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할렐루야. 나의 목자라. 성경에 수많은 비유의 말씀들이 있고 그 비유들이 있지만 특별히 다윗이 비유한 이 비유가 가장 아름다운 비유인 것 같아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비유할 때 하나님은 목자시고 주님은 목자시고 우리는 양입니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 자신은 목자이고 우리는 양이라고 했는데 그 주님의 사역은 그럼 뭡니까? 잃어버린 양을 찾는 것입니다. 산업화되고 도시화되었던 현대인들에게 이 목자의 비유는 좀 오래된, 좀 뭐랄까 쾌쾌 묵은 그런 이야기같이 들릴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그냥 목자 그러면 가끔씩 우리가 무슨 휴가 때나 시간 내서 여유 부리느라고 찾아가는 그런 농가, 어떤 그 목양이, 목양지? 뭐라고 할까? 뭐라고 그래요? 그, 그런 정도, 관광지? 네, 그런 정도로만 생각이 되는데 사실 그 당시에는 생존이었죠. 그 당시에는 먹고 사는 문제, 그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이 목자가 인기 있다고 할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 목자의 일을 하면서 먹고 살았던 시대가 지나가고 이제는 농경을 시작하면서 살 때가 언제냐면 다윗의 시대예요. 그러니까 이제 목장은 접어두고 이제는 농사를 짓기 시작하는 시대. 그리고 목장이 없어져요. 점점 점점 그 땅은 다 농사 짓는 땅으로 바뀌어버리고 계속해서 광야로 광야로 험한 곳으로 멀리 멀리 밀려가 버리는 그런 때가 이 다윗이 왕권을 가지고 있을 때예요. 그러나 우리가 잘 압니다. 다윗도 뭐였어요? 원래는 목자였어요. 그렇죠? 목동이었잖아요. 양을 치는 목동이었어요. 자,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곳에서 목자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 목자가 무엇인지 잘 알아요. 자기 직업이었으니까. 그래서 우리 주님을 갖다 표현할 때 여호와는 나의 목자가 되십니다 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지금 우리가 생각할 때 그저 아름다움, 어떤 위로 그 정도로만 생각하는 시편일 수 있지만 사실은 그 안에는 그런 감상적인 위로를 뛰어넘어서 어떤 결단, 결심, 헌신 뭐 이런 것들이 숨어 있어요. 다윗의 시대 때, 또 아니 예수님 시대 때도 마찬가지고 그 사이에 이 목장이, 목자라고 하는 말, 양이라고 하는 말이 얼마나 쇠퇴된, 얼마나 낙후된, 아주 뭐라 할까요? 가난한 사람들이나 빈곤한 사람들이나 하는 말쯤으로 생각하던 때였습니다.
차츰차츰 왕권이 세워지면 사울이 왕이 되고 그 다음에 다윗이 왕이 되고 하는 이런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에 정착하여서 사사시대를 지내고 사백여 년의 사사시대를 지내고 나서 왕이 세워진 이때부터는 그들이 점점 뭐예요? 이방 사람들, 그 땅에 원래 살았던 가나안 원주민들이 하고 살았던 농경을 부러워, 부러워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제 양 지키는 일보다는 농사 짓는 일을 하고 싶어졌어요. 그 당시만 해도 이제 지파에서 열두 지파, 족장시대에서 왕족시대로 바뀌는 그런 시대이고요. 또 목축 문화가 농경 문화로 바뀌는 시대고요. 이제 떠돌아다니던 유랑 문화에서 정착 생활을 하기 시작하는 때가 바로 다윗의 왕 때입니다. 즉 농경시대, 즉 다시 말하면 가나안 땅에 들어와 보니까 농사를 짓고 사는데 이 그들은 이미 애굽에서 농사 짓는 걸 알아요. 애굽의 사람들도 농사 짓고 살았단 말이에요. 나일강가에서. 그래서 그걸 잘 알고 있었어요. 그러나 이것 그들은 광야에서 농사 지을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이 언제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움직여서 어디로 가라 할지 모르니까 농사를 못 짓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예요? 양을 치고 가축을 치는 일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그런 생활을 하던 그들이 갑자기 가나안에 도착하니까 아, 애굽에서 보았던 농경을 그들도 하고 있네. 그걸 부러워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정착하는 것이 부러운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그들은 농경 문화 안에서 그들 나름대로의 신이 있어요. 그 신이 바로 바알 신이죠. 바알 신은 농경 문화에서 믿는 신이에요. 풍요의 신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우리 신은 뭐예요? 다윗이 나중에 말하는 거지만 그들은 목동 생활했단 말이에요. 목자 생활했단 말이에요. 즉 자신의 신은 여호와 하나님은 즉 목자들의 신쯤으로밖에 생각이 안 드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여, 바, 바알이라고 하는 신은 우상 거짓이에요. 그렇죠? 우상단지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오직 한 분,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에요. 근데 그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가나안 땅에 있는 바알도 신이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뭐 믿는 여호와도 신이라고 생각하고, 그러니 그들 입장에서는 이제 우리가 농경 문화를 부러워하다 보니까 바알 신을 부러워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부딪히게 되죠. 혼합되어지기 시작합니다. 문제는 거기서 시작됩니다. 다윗은 여호와의 목축 문화와 이 바알의 이 농경 문화가 서로 부딪히는데 이 목축 문화가 어떻게 돼요? 점점 점점 바알의 농경 문화로 흡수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점점 점점 약해지기 시작하고 변질되기 시작하고 합쳐져 버려서 혼용화되어 버리는 거예요. 안 되겠다 싶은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고백하는 거예요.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다 라고 말해요. 바알이 여러분의 목자가 아니라 나의 목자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라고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런 의미가 이 안에 숨어 있어요. 자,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농사지며 살았나요? 아니요. 이 사람들도 애굽에 들어가서도요, 처음부터 농사짓지 않았어요. 아니요, 농사지었다는 이야기가 없어요. 그들은 노예 생활하느라고 바빴어요. 즉 다시 말하면 이 사람 저 사람에 휘둘려 다니면서 성을 짓고 성벽을 쌓고 그런 일을 하느라고 바빴단 말이에요. 그래서 농사지을 일이 없었어요. 그저 집 앞에 집안에다 가축 몇 마리 키우는 게 전부였단 말이에요. 자, 요셉이요, 자기 가족들, 자기 형제들을 갖다가 다 불러들이죠. 가나안에서. 그래서 이제 야, 여기서 같이 삽시다. 내가 이 나라의 총리니까 여러분을 내가 보호해 줄게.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처음으로 그들을 다 모아놓고 오리엔테이션을 합니다. 이제 앞으로 내가 여러분을 갖다가 바로 왕, 애굽의 왕한테 보이러 갈 거야. 인사시키러 갈 테니까 그때 딱 그것만 이야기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창세기 사십육 장 삼십사 절입니다. 당신들은 이르기를 주의 종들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목축하는 자들이온데 우리와 우리 선조가 다 그러하니이다 하소서. 그렇게 말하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애굽 사람은 다 목축을 뭐라고요? 가증히 여기니 당신들이 고센 땅에 살게 되리이다. 그랬어요. 자, 그들이 살고 있는 애굽 사람들이 살고 있는 땅이 아니라 고센이라고 하는 다른 땅을 하나 여러분에게 분리해서 나눠줄 수 있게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는 여러분처럼 농사짓는 문화가 아니에요. 여러분이 가증하게 여겼던 목동들이에요. 아무것도 아닌 쓸모없는 존재들이에요. 이렇게 해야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견제받지 않고 편안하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농경은 하나도 모르고 목축하는 사람들이라고만 이야기하십시오. 저들은 목축하는 사람을 가증히 여기기 때문에 옆에 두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저들이 살고 있는 땅이 아니라 뚝 떨어져서 다른 데다가 땅을 하나 마련해 줄 거면 거기서 우리끼리 편안하게 삽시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고센이라고 하는 땅을 얻어서 처음에 그렇게 살았던 거예요. 그랬다가 나중에 요셉이 죽고 왕권이 바뀌죠.
즉 요셉을 알고 있던 그 애굽의 왕들이 다른 왕권에게 점령을 당해서 망해버려요. 그래서 다른 왕권이 들어오면서 이 사람들은 유대인을 잘 모르니까 어떤 그런 역사적인 배경 같은 걸 자기하고 상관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고센 땅에 있는 사람들 숫자가 점점 늘어나니까 그들을 갖다가 견제 세력이라고 생각하고 데려다가 종으로 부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 아픈 기억이, 아픈 역사가 이스라엘에게 있어요. 그러니까 주변의 강대국들, 나일강을 중심으로 끼고 있는 세계 그때 사 대 문명이라고 하는 나일강 문명이나 또 아니면 그 위에 있는, 나중에 그 가나안 땅 위에 있는, 즉 티그리스강, 유브라데스강이라고 하는 그쪽에 있는 문명이나 전부 다 뭐하는 문명이에요? 농사짓는 문명이에요. 그러니까 농사짓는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은 젠틀하고 또한 농사짓는 사람들은 귀족같이 또 아니면 어떤 그런 스마트하고 이런, 이런 모습이 있다면 럭셔리한 모습들. 그러나 목축하는 사람들은 비루하고 가난하고 무식하고 이런 느낌들을 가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아니 그런데 왜 굳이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목자시다라고 외치느냐. 유럽에서 집시라든지 난민이라든지 문제가 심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막 난민들 퇴출하는 문제를 가지고 나라들마다 이야기를 하고 쟁점을 삼아요. 이 목자들은 그저 안정적으로 머물지 못하는 불황자 정도로만 생각했다는 거예요. 즉 유럽에서 지금 난민이나 집시 사람들 대하는 것처럼 지금 이 당시, 다윗의 당시만 해도 목자들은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최하민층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쓸모없는 사람들처럼 취급을 받았고, 이 사람들은 점점 농사문화 때문에 밀려가고 밀려가다 보니까 목축지가 없어가지고 어떤 목자들은 몰래 밤늦게 남의 그 농사 짓는 데 들어와서 양들을 풀어서 먹게도 하고, 그러다가 문제가 일어나기도 하고, 이런 일이 벌어지면서 점점 이 목자들은 사람들한테 외면당하고 손가락질 당하고, 또 양을 치려고 하다 보니까 거룩한 안식일을 지키기가 쉽지가 않아지고, 점점 멀어지다 보니까 땅에서 멀어지니까 사람들이 사는 곳에서 멀리 나가서 유목을 해야 되니까 가끔씩 그러면 이제 그게 어쩌다 한 번씩이나 돌아오니까, 그러다 보니까 절기를 제대로 지킬 수도 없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 신앙생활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들이고, 또 사회적으로 약자예요. 하층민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요, 나중에 무슨 일이 벌어질 때 증인으로도 못 서요. 그러니까 목자는 증인으로도 세우지 않아요. 믿을 수 없는 사람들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게 사람들한테 아주 버림받은 것처럼 등한시 여겼어요. 그 당시 다른 직업으로 내가 바꿨다, 만약에 목자였는데 나 다른 직업으로 바꿨어 라고 말하면요, 뭐라고 말하냐면 너 참 잘했어. 어. 이걸 어떤 의미로 말하냐면 회개했다라고 생각해요. 회개했다. 야, 너 신앙을, 신앙생활 하려고 회개했구나. 그렇게 받아들이는 그런 시대의 목자들이에요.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도 보면 예수님도 스스로 자신을 목자라고 말해요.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사람들은 다 싫어하는데 다윗 왕도 예수님조차도 자신을 선한 목자라고 하고 우리 주님이 나의 목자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사사시대를 보면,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끝나고 이제 여호수아에 의해서 가나안에 들어와서 아직 왕이 세워지기 전까지 사백여 년의 시간, 그 사사시대를 보면 혼란의 시대였습니다. 여호와의 신앙과 바알의 신앙이 부딪히고 말이죠. 앞에서 말한 것처럼. 자, 이게 사사기는 그런 걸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거예요. 조화하지 못한다. 다시 말하면 바알 신앙과 여호와의 신앙은 같이 조화롭게 살 수 없다. 이거 가르쳐주는 게 사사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세상의 것하고 연하여서 같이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걸 가르쳐주는 것이 사사기고, 다윗이나 예수님이 끊임없이 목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 밑에 깔려있는 뉘앙스도 바로 그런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의 신앙을 지켜낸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세상이 아무리 빠르게 변하고 부러워 보이고 동경의 대상이 된다 해도 아무리 그렇다 할지라도 너희들은 예수 믿는 것, 하나님 믿는 것, 그거 버리면 안 된다. 끝까지 가지고 가야 된다. 그 이야기 하고 싶은 거예요. 예레미야도 목자예요. 어, 다윗도 목자였지만 예레미야 선지자도 목자예요. 하나님께서 그 당시 예레미야 선지자가 있던 당시 바빌론에게 멸망하기 직전이었죠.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부패했는지를 갖다가 잘 알고 계셔서 예레미야에게 이상한 이야기를 합니다. 자, 유목민으로 살고 있는 레갑 족속이 있는데 그 사람들을 데리고 들어와서 그들에게 포도주를 권해보아라 그래요. 자, 레갑 족속은 유목민이에요. 그 사람들을 데리고 왔어요. 데리고 와가지고 정말로 예레미야가 하나님이 시킨 대로 뭐예요? 포도주를 주어서 마시게 해요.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어떡합니까? 절대로 안 마십니다. 나 죽으면 죽었지 절대로 술을 안 마실 겁니다. 우리 조상들이 하나님 앞에서 약속했습니다. 우리는 술을 마시지 않기로. 그 술이 왜 술 마시면 술 취하니까 마시지 말라고 하는 걸까요? 그 당시 포도주는 농경 문화의 대표예요. 대표, 대표 소산지예요. 그렇죠? 땅에다가 포도나무를 심고 거기서 나오는 포도를 가지고 만든 게 포도주잖아요. 그래서 그들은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고 하는 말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하면 바로 하나님의 것이 아닌 것이에요. 세상의 것에 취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이었던 거예요. 이렇게 목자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천하게 여김을 받고 있었지만 그들 나름대로의 신앙을 지키고 있었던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다윗은 이 선한 목자라고 말하면서 이것은 결국 어떤 것을 가르치고 있느냐면 우상에 반대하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 예수님이 스스로 선한 목자라고 하시는 말씀은 약자 편에서 내가 너희의 구원자가 되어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네 가지 좀 생각해 볼 것은, 첫째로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십니다 라고 오늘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즉 목자라는 말은 뭐 하는 사람이에요? 양을 먹이는 사람이에요. 양을 보호하는 사람이에요. 양을 필요한 곳으로 인도하는 사람이에요. 또, 또 때때로는 어떻게 해요? 악한 것으로부터, 들짐승 같은 것으로부터 양을 지키고 목숨을 걸기도 하는 것이 목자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바로 그런 분입니다 라고 다윗이 먼저 고백을 합니다. 세상에 많은 것들이 들어와서 세상에 이게 더 좋다 저게 더 좋다 막 이것저것 우리의 눈을 갖다 유혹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아요. 지금 이 시대에, 현대에도. 그 많은 것들이 우리에게 들어오지만 거기에 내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끝까지 내 믿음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하나님이 나의 목자시라는 사실을 잊어버리면 안 된다. 거예요. 왜? 그분이 나를 인도하고 계셨고, 그분이 나를 보호하고 계셨고, 그분이 나를 돌보고 계시고, 그분이 나를 공급해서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셔서 늘 내 옆에서 항상 함께 계시는 분인데 내가 그분을 어떻게 믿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나의 목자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여호와는 목자신데 어떤 목자라고요? 나의 목자이십니다. 관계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즉 하나님은 어떤 큰 집단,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큰 집단이나 어떤 공동체의 하나님 맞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한 사람 한 사람의 하나님이고 한 사람 한 사람의 목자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이 이 양과 목자에 대한 비유를 하면서 그 자리에 가만히 있는 양 아흔아홉 마리는 그냥 놔두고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아서 헤매는 목자의 심정이 자신의 심정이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잃어버린 양의 입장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잃어버리고 세상 가운데 방황하는 나의 모습은 아닙니까? 다른 양들과 부족한, 다른 양들과 다르게 부족하지 않습니까? 연약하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그런 나 자신 한 사람 한 사람까지도 다 알아요. 그게 뭐라고 그래요? 나의 이름도 아신다. 그래서 나의 이름도. 양이 백 마리든 천 마리든 그 주인은 자기의 양을 알아요. 이게 내 양인지 아닌지 다 알아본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이 친밀한 관계를 갖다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과 그런 관계야. 하나님은 내 이름도 아시고 내 일거수일투족도 다 알고 계셔. 그래서 내가 어디가 아픈지, 내가 뭐가 부족한지, 연약한지 다 알고 계시다. 그거 고백하는 게 뭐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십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또 하나 목자입니다 라고 하는 말은 뭐냐면 양을 위해서 희생하는 존재가 목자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든지 나를 위해서 희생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주님은 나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우리 부모님들처럼 말입니다. 목숨을 버린다는 이야기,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 말씀대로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갖다 아끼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양은 스스로 살아갈 수가 없답니다. 양은요, 먼저 시력이 굉장히 나쁘대요. 그래서 방향 감각이 없어요. 그래서 많은 무리가 같이 있지 않고 혼자 놔둬버리면 방향 감각이 없어가지고 막 사방으로 동서남북을 헤매다가 길을 잃어버리기 십상이랍니다. 그래서 양은 그래서 무리지어서 키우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양은 공격할 수단이 없어요. 어. 뭐 뿔을 갖다 강하게 날카롭게 한다든지 뭐 그러는 게 없단 말이에요. 뭐 빠르기가 엄청 빠르다든지 날렵하다든지 그러지도 않단 말이죠. 양은 그냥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이 그렇다는 거예요. 저나 여러분이나 세상에 그냥 노출되어 있어요. 항상 내 눈이 영적으로 밝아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 앞에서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 판단하고 잘 가면 좋겠는데 내 눈이 너무 양처럼 시력이 안 좋아가지고 여기서 뭐라고 하면 어 거긴가 보다 하고 이러고 가고, 여기서 이 길이야 그러면 거기 맞나 보다 하고 또 그 길로 가고 말이죠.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그렇다는 거예요. 제가 길로 간다고 해요. 각자 제가 길로 가고요. 양이 그렇대요. 시력이 나빠서. 우리의 영안이 좀 밝아져야 되는데 우리 영적인 시력이 밝지 못하니까 끊임없이 세상에서 이리 방황 저리 방황하다가 길을 잃어버리고 헤매는 거예요. 세상에서. 그렇기 때문에 양에게 있어서 목자는 전부입니다. 목자가 없으면 양은 아무렇게도 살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목자가 있기 때문에 양은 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은 여러분의 전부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는 거예요. 주님이 계시지 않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 살 수 없을 만큼 연약한 인생이에요. 그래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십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여호와는 나의 전부이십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에요.
아멘.
그래서 귀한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자신이 왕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목자였기 때문에 이 양이 연약하다는 것과 목자가 무슨 일을 해야 된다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어서 나는 양이요 우리 주님은 목자이십니다라고 확실하게 비유할 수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자신의 삶의 유일한 보호자이시고 인도자임을 고백하는 이 다윗처럼 왕인데도 불구하고 부족한 게 없는 것 같은, 세상에서 가질 것 다 가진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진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래도 나의 모든 전부는 누구예요? 주님이심을 고백하는 거예요.
아멘.
그분이 없으면 나는 하루도 살 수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그는 알고 있는 거예요. 아니 하물며 다윗조차도 아 다윗조차도 당신을 야, 야, 이 세상의 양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저와 여러분은 마치 내가 목자인 것처럼 내가 무슨 강력한 힘을 가진 무슨 사자쯤 되는 줄 알고 착각하고 살아가고 있지 않느냐는 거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많으면 얼마나 많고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이 세면 얼마나 셀 것이며 내가 살면 얼마나 살겠습니까? 결국 하나님 손에 붙잡힌 바 되지 않으면 순간에 먼지와 같이 후 불어버리면 날아가 버릴 인생이라고 했는데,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나의 전부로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세상에 또 무엇이 있나 싶어서 여기 기웃거리고 저기 기웃거리는 바알의 몸을 들이고 막 바알에다 눈을 들이는 그런 인생들이 아닌가 모르겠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그분이 선한 목자예요. 세상의 목자들이 다 선하면 좋겠는데 삯꾼 목자도 있어요. 그렇죠? 삯꾼 목자, 거짓 목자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주님은 선한 목자예요. 그거 어떻게 알아요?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으니까. 나를 구하기 위해서 몸을 갖다 던져버렸거든요. 악한 마귀, 그 우는 사자와 같은 그 마귀 앞에다가 자신의 몸을 내던져 버리면서까지라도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해내신 분, 그분이 우리 예수님이시죠. 그분이 나의 목자입니다. 그래서 목자가 양을 위해서 생명을 내놓는 사랑의 본질, 사랑의 표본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분. 그래서 나는 그분을 늘 나의 목자라고 기쁘게 자랑스럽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고백하면서 살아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하나님을 우리의 목자로 늘 어떡하라? 고백하라. 입술로 자꾸 고백하라. 우리가 지금 찬송 앞에서 네 개를 불렀어요. 그렇죠? 전부 다 뭐예요? 선하신 목자, 나의 목자. 목자 되신 주님에 대한 찬양 네 곡만 불렀어요. 이와 같이 하나님은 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요. 그분의 그 능력만으로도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아멘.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면 할 수 없는 것이 없어요.
아멘.
여러분이 구하는 모든 것 주님이 다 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나의 목자는 우리 주님이심을 늘 고백하는, 어떤 상황에 와서라도 흔들리지 말고 내 목에 칼이 들어오는 한이 있더라도 주님만이 나의 목자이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